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내용은요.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이 얘기하시는 걸 봤는데 이 부분에서 되게 많이 틀리시길래 아, 이거를 내가 나름 열심히 강의를 하긴 했는데 아직도 틀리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자, gustar 동사에서 연관이 된 내용을 오늘 잠깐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나는 커피를 좋아해 라고 할 때는 me gusta el café. 항상 gustar 동사가 어때요? gustar 동사 뒤에 오는 것이 주어이잖아요. 그럴 때 이 주어가 명사이면은 관사를 꼭 명시해 주셔야 됩니다. Me gusta el café. 예를 들어서 동사, 커피 마시는 행위를 좋아한다라고 할 때는 me gusta tomar el café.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어서 me gusta tomar el café 혹은 me gusta el café 했을 때 여기에서 나는 엄청 좋아해 라는 표현을 할 때 me gusta 다음에 mucho가 사이에 와야 됩니다. Me gusta mucho el café. 이렇게 쓰셔야 돼요. mucho를 자꾸 명사 뒤에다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자, mucho의 순서는요. 동사, mucho, 명사의 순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예전 노래 중에 Bésame mucho, bésame mucho 이렇게 mucho의 위치를 보는 거죠. mucho 앞에 무언가가 있다 라고 하면 이건 동사예요. mucho 앞에 무언가가 있다 라고 하면 이거는 동사입니다. 자, mucho 뒤에 무언가가 있다 라고 하면은 명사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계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tengo mucho dinero, tengo mucho dinero 하면 어때요? Tengo mucho dinero. 자, mucho가 중심에 있고요. mucho 앞에 오는 거는 동사, mucho 뒤에 오는 거는 명사의 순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me gusta mucho el café라고 했을 경우에도 어때요? 이게 역구조 동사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이럴 때는 동사, mucho, 명사의 순이라는 걸 여러분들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me gusta mucho el café. 여러분들 잊지 말아주세요. mucho는 중간에 넣으시고요. mucho 앞에는 항상 동사, mucho 뒤에는 명사 잊지 말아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실비아였습니다. Ánimo.